유대인들 사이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들이 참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대요. 사탄의 세계에서 자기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무너뜨리고 예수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무너뜨리는데 사용하는 무기에 대해서 자랑하고 그것을 팔기도 한대요. 뭐 진짜로 있는지는 모릅니다만은 그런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근데 많은 사탄들이 자기들이 들고 있는 이 무기를 보여주면서 그 업적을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전설적인 사탄이 있대요. 그 전설적인 사탄이 가지고 있는 아주 오래된 물건인데 좀 작고 낡은 물건이에요. 그 무기가 있었는데 그런 모임 그리고 판매하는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제일 높은 가격으로 책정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뭘까요? 수수께끼. 이것이 뭘까요? 제일 높은 가격으로 매번 책정되는 무기. 뭐겠습니까? 바로 낙심이라는 무기라고 해요. 낙심. 세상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낙심할 만한 이유를 줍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도록 그렇게 안내하기도 하고, 내 속마음을 알아주지 못하는 가까운 사람들에게 실망하면서 낙심하게 하게 돼요. 때론 자식들을 위해서 헌신하면서 살다 보니까 정작 내 인생도 있었는데 라고 생각하는 것, 문득 생각이 들 때면 낙심까지는 아니지만 괜히 마음이 우울해지는 그런 것도 경험을 하기도 하고요. 또 바쁘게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니까 벌써 내가 이 나이가 되었나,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 보면서 이렇게 살았는데 나는 언제 이렇게 내가 늙었지 하는 그런 생각을 할 때, 지금껏 내가 또 뭐 하면서 살았지 하는 그 생각이 딱 들 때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에 대한 명확한 답이 없을 때 괜히 낙심하게 됩니다. 마음 어두워지곤 하죠. 여러분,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나 마음 어두워질 수 있어요. 그런 마음 충분히 들 수 있거든요. 우울해지고 마음 어두워지고 사람에 대해서 실망하게 되고 내 모습에 대해서 실망하게 되고 이렇게 있을 수 있지만, 그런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중한 병이라고 해도 고칠 수 있는 약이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듯이 그 우울함, 그 낙심된 상황, 그 고민에 대한 해답을 반드시 찾아야 해요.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세상의 생각들 속에 나에게 문득 다가오는 그러한 생각 가운데 파묻히면 안 돼요. 오히려 그런 질문들을 하는 자들에게 해답을 주는 인생으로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해답이 뭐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그 해답을 줍니다. 오늘 복음으로 사는 자의 모습 일곱 번째 시간이에요. 사랑으로예요. 사랑으로.
성경은 낙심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길, 실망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 누군가와 비교하는 삶에서 자유할 수 있는 길이 있다고 말합니다. 불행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힘듦의 연속인 상황 속에서, 이런 삶에서 이것 회복하면 살 수 있다고 선포합니다. 그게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모든 상황 속에 사랑을 둔다면 가능하다라고 선포합니다. 그게 성경이 말하는 해답이에요. 오늘 본문 사도 바울의 고린도 교회를 향한 편지 아닙니까? 사회생활이건 교회생활이건 또 취미생활이건 그 어떤 것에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선포예요. 특별히 고린도전서 13장을 우리는 사랑장이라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 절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절을 보십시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말을 너무 잘해서 사람의 마음을 막 들었다 놨다 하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 말에 나를 향한 또 그를 향한 사랑이 담겨져 있지 않다면 시끄러운 소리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 말하는 것에 사랑이 담겨져 있지 않다면, 그 말하는 목적이 사랑이 아니라면, 그 근거가 그 상대를 향한 사랑이 아니라면 아무 유익이 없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바울 사도를 한번 생각해 보셔요. 이렇게 사랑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까? 처음에 그런 사람이었어요? 날 때부터 그가 사랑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사랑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태어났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 역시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요, 사랑 없던 자였어요. 사랑 없이 스펙 쌓던 사람이에요. 사랑 없이 공부하던 사람입니다. 사랑 없이 율법을 달달달달 외웠어요. 사랑 없이 심지어는 사랑이신 하나님을 논하고 다닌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진정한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것이 공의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행동하면서 살던 자가 아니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느 상황까지 갔습니까? 사도행전 7장 57절과 58절 보시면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 지금 스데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스데반이 지금 돌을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데반을 향하여 그들 스데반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던져라, 죽여라 하면서 스데반을 향해서 돌 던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는 당시에 영향력이 있는 자의 위치에 있는 것으로 보이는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아래 그들의 옷을 벗어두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신의 권위와 힘 안에 사랑이 없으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전 그가 자신의 힘으로 한 것이라고는 자기 의를 가지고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것, 거기에 동참하는 것뿐이었어요. 이 당시에 스데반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복음을 알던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그들, 아직 알지 못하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던 사람이에요. 사랑 전하던 자가 사랑 없는 그 무지한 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그런 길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비로소 깨달아요. 내가 의롭다 여기면서 했던 모든 일들, 그리고 지금 하고자 하는 이 의로운 일들, 이 모든 것이 헛된 것이구나. 아무 유익이 없는 것이로구나 깨달은 거예요. 죽을 힘을 다해서 자신이 옳다고 여기는 그 일을 행할지라도 그 속에 예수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종종 제가 산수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내는데 100 빼기 1이 뭡니까? 99 해야 선생님은 동그라미 쳐줘요. 근데 100 빼기 1은 성경적인 해석은요, 제로예요. 왜요? 내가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 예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을 이야기한 것이 바로 그 숫자가 아닙니까? 호주 출신의 작가이자 죽음을 목전에 둔 환자들을 수년 동안 돌봐왔던 브로니 웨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책을 하나 발간을 하는데 바로 이 책이에요. 제목이 The Top 5 Regrets of the Dying. 내가 우리말로 하면은 무슨 뜻이냐면 죽을 때 가장 후회하는 5가지라는 제목인데요. 그 책의 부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았더라면 이라는 책입니다. 참고로 이 책 제가 책장에 이제 제 서재에 놓고 한 번씩 빼서 보던 책이었는데, 이제 우리 같이 보려고 여러분 그 식당 책장에다가 제가 한 100권 이상을 내려놨어요. 같이 좀 보시라고. 알고 계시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책을 많이 가져가셨던데 말씀 준비하려고 그 책을 찾았는데 없는 거예요. 가져가셨구나. 내가 못 봤기 때문에 아쉽기도 하지만 가져가셨구나 해서 감사했었는데요. 생각나서 드리는 말씀인데 여러분 가져가시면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laughs> 누군가 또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못 봐서 인터넷을 찾았습니다. 좀 확인하기 위해서. 이 브로니 웨어가 정리한 이 사람들이 죽기 전에 하는 이 5가지 가장 top 5가 뭐냐, 그가 정리한 게 이거예요. 챕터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화면 한번 보세요. 첫 번째가 다른 사람이 아닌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았더라면이에요.
내가 원하는 삶, 내가 살고 싶었던 삶을 살지 못하고 내 주변 사람들이 보는 시선으로 살려고 했던 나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의식하지 않을 수는 없지만 지나치게 의식한 채 내가 원하는 나로서의 삶을 살지 못했다라는 것을 아쉬워하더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내가 그렇게 열심히 일하지 않았더라면, 대충 일하세요, 이것이 아닙니다. 너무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바빠지는 거예요. 바쁘다는 핑계로 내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갖지 못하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또 사랑하는 가족과 내 사랑하는 아이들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내어보지 못했다라는 그런 아쉬움에 있더라는 겁니다. 세 번째가 내 감정을 표현할 용기가 있었더라면, 기분 나쁜 소리를 들어도, 마음 힘든 소리를 들어도, 부당한 소리를 들어도 그와 원만하게 지내기 위해서 내 감정 꾹꾹 누르며 참으면서 살잖아요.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내 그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그에게가 아닌 나에게 상처가 되고 나에게 병이 되어서 오히려 그를 미움으로 계속 생각하게 되고 섭섭함으로 생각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내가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잘못된 것 같아 라고 얘기할 수 있었더라면, 그러니까 있었더라면이잖아요. 그 용기가 있었더라면. 네 번째, 친구들과 계속 연락하고 지냈더라면. 의외죠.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말했다고, 많은 사람들이 말했다고 해요. 아, 그 친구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다. 그 친구 한 번쯤 만나보고 싶은데 생활에 쫓기고 바쁘다는 이유로 내 편이 되어주던 그 친구를 못 본 것에 대해서 아쉬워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나 자신에게 더 많은 행복을 허락했더라면. 여러분, 다섯 가지의 이 후회, 아쉬움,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아쉬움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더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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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전에 조금은 그 아쉬움의 깊이가 깊지 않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다시 한번 삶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 호스피스 병동에 있는 그 사람들의 생각과 말을 정리해보니까 이런데, 그들에게 삶의 기회가 다시 한번 주어진다면 이런 결론이 나와요. 남들이 어떻게 보든 남들 눈치 보지 않으며 남들에게 피해주지 않는 선에서 내게 행복을 주고 내가 행복한 삶, 또 나와 함께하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겠다. 내가 살아가는 것 죽음 앞두고 보니까 이것이 제일 아쉽더라라는 거예요. 우리 한평생 살아갑니다. 길게는 100년 살아요. 120년도 살 수도 있죠. 짧게는 얼마 못 살아요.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기도할 때 얘기했지만, 지금 내가 돌아보니 언제 내가 이 나이가 되었나, 우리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말씀 앞에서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 돌아보니까 내가 이 나이가 되었네.
참 빠르다. 그런 그것이 답니까? 내 마음속에 그 말에는 어떤 마음이 담겨 있어요? 아쉬움이에요. 여러분, 이 5가지 아쉬움 속에 뭐가 있는지 느껴지십니까? 사랑이에요. 나를 사랑하지 못했다. 정말 나를 사랑하지 못했다. 세상은 자꾸 나의 존재 가치 있게 만들어요. 여러분, 사랑하되 내가 나를 먼저 사랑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정말 사랑받을 만한 그런 존재 아닙니까? 사랑받을 만한 존재들이에요. 누구로부터요? 옆 사람으로부터는 그 다음이에요. 내가 나를 사랑해야죠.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런데 우리는 그 사실을 너무나 늦게 깨달아요. 혹 일찍 깨달았더라도 그렇게 살아가지를 못합니다. 그렇게 살기에 내 처지가 그렇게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냐고 나 스스로 그 생각을 그냥 주저앉혀버려요. 여러분, 사도 바울 이야기하다 이 얘기를 했는데요. 사도 바울요, 죽도록 일했습니다. 죽도록 공부했을 거예요. 노력하면서 자기 생각에 옳은 일을 했지만 그것에 사랑이 없었다는 걸 깨달아요. 자신이 그토록 열심히 공부하고 그 공부한 것을 행하는 것이 결국 사람 죽이는 일이었네. 또 지금 내가 사람 죽이러 가고 있네. 이걸 깨달아요. 거기에 무슨 사랑이 있습니까? 그 행위에 무슨 사랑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비로소 그는 왜 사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발견한 거예요. 사랑하는 재래 교우 여러분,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것에 사랑이 발견되기를 원합니다. 말에 사랑이 느껴지기를 원하고, 여러분이 하는 모습에 사랑이 느껴지기, 여러분이 먼저 느껴지기를 원해요. 사랑해서 내가 이거 하는 거야. 사랑해서 내가 이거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복음으로 사는 사람은요, 무슨 일을 하건 목적도 사랑이요, 수단도 사랑이요, 결과도 사랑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얘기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사랑이 그 속에 있는 예언이어야 능력을 발할 수 있는 것이고, 사랑이 담겨있는 가르침이 다음 세대를 변화시키는 것이다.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식과 믿음을 행해야 하는 것이고, 사랑하기 때문에 눈물 흘릴 수 있고, 사랑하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한 대로 애통할 수가 있는 것. 본문 3절을 보십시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람들은 우와 하면서 박수치고, 저 어떻게 사람이 저런 행동까지 할 수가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 한다 하더라도 그 안에 사랑이 없다면 아무 유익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참 많은 은사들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그 은사들에 대해서 12장에 다 나와요. 은사들이 많은 교회니까 많은 능력도 있었겠죠. 그런데 바울 사도는 그 교회를 축복하거나 칭찬하지 않고 오히려 나무라는 이유가 뭡니까? 이것 때문에 그래요. 사랑 없는 은사였기 때문에. 사랑 없는 은사. 바울의 진단이 끝났어요. 어떻게 처방합니까? 고린도전서 12장 마지막 절 보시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 은사 자랑하지 마. 그 안에 사랑이 있는지 봐라. 내가 더 큰 은사 내가 보여줄 테니까. 그러면서 시작하는 게 13장이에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그 은사를 펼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그거 내가 가르쳐줄게 하면서 그 속에 사랑 심어라 하는 것이거든요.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 읽으시면서 여러분 눈에 들어온 단어가 있으십니까? 본문 세 절 읽으시면서 반복되는 단어 발견하셨죠? 절마다 맨 처음에 있는 단어, 이 단어 들어오시죠? 내가입니다. 아, 사랑이 없네. 아, 저 교회 사랑이 없네. 아, 저 사람 말하는데 뼈가 계속 느껴져. 이게 아니라 저 사람이 아니라 내가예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은요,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으로 사십시오라고 이 사도 바울이 선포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야. 아무리 사도라고 부르는 나도 사랑 없이 말하면 그건 아무 유익이 안 되는 건 난 알아. 내가입니다. 내가. 내게 사랑이 없다면, 내게 능력이 있는데, 내게 은사가 있는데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됩니다. 그에게가 아니에요. 너에게가 아니에요. 내가예요. 내가 목사여도 사랑 없는 목사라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가짜라는 것. 떠나십시오. 사랑 느껴지지 않으면. 내가 찬양을 하는데 사랑 없이 찬양하면 그 찬양은요, 공간만 울리는 것밖에 더 됩니까? 내가 예배당을 나와도 사랑 없는 걸음이었다면 그 걸음은 헛된 걸음인 거예요. 나에게 사랑 없으면 그 어떤 것에도 감사를 찾을 수가 없고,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어떤 말에도 동의하지 못합니다. 그 어떤 좋은 행동이 있어도 감동하지 못하고요, 그 어떤 하나님의 말씀에도 은혜 받지 못해요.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입니까? 어디에 사랑이 없으면요? 나에게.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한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은사를 가져도 결코 공동체 유익이 되지 못하고, 나에게 사랑 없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서 구제한다 해도 그 돈은 결국 그들을 그냥 단순히 배불리는 것밖에 더 되냐는 겁니다. 내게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구제해도 의미가 없고, 내게 사랑이 없으면 3대째, 4대째 신앙인의 가정이라 해도, 심지어 순교자의 피가 흐르는 가정이라고 해도 하나님은 너는 도대체 누구냐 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랑 없이 행한 모든 것. 그러면 무엇 먼저 확인해야 합니까? 그 안에 사랑이 있는가? 아니에요. 내 안에 사랑이 있는가예요.
내 안에 사랑이 있는가? 요한 사도는 요한 1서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선포하지 않아요? 한번 볼게요. 요한 1서 4장 7절과 8절이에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여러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 모른다 했어요. 8절 보세요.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 알지 못한다고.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가는 자 아닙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속성 중에 사랑, 그것 보여야 되는 자들이에요. 복음으로 사는 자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사랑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제가 요즘 계속 기도하고 고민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복음으로 서서 복음으로 살아가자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새해 시작했잖아요. 한 해 그렇게 시작하고 벌써 새해가 아니라 이제 헌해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저 입장에서는 내년 2024년 또 게다가 창립 25주년 아닙니까? 특별한 해이기 때문에 야, 우리 교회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계속 고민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서 또 새로운 캐치프레이즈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야 될 때입니다. 그냥 단순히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았는지 그렇게 못했는지 관계없이 내년에는 아마 바뀔 거예요. 복음으로 살든 복음으로 서 있든 이거 관계없이. 왜? 뭐 시험을 칠 겁니까? 테스트를 할 건 뭘 할 겁니까? 넘어갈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거의 뭐 내년에는 이렇게 살 것이다, 이렇게 나는 주장할 것이다 라고 확정했습니다. 안 가르쳐 줄 거예요. 혼자서 계속 기도할 겁니다. 제 고민이 이 지점이에요. 딱 이 지점이에요. 우리 모습에 복음이 들어가 있는가? 그래서 복음으로 서 있고 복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거, 이게 누구도 판단할 수가 없어요. 스스로는 알죠. 내 생각이 예전에는 내 생각이 먼저였다면 이전에는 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이 상황을 극복해 가실까? 어떻게 이 말을 하실까? 라고 먼저 생각했다면 변화되는 것이라는 증거일 것입니다만은 그건 자기만 알거든요. 여러분, 변하셨습니까? 복음으로 서서 복음으로 살고 계십니까? 그것이 생활이 되어 있으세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 앞에 딱 서셔서 과연 보자, 한번 계산해 보자 라고 하면서, 이게 뭐 주님 일기장이라면 한번 보자, 너에 관련된 거 내가 적어 놓은 것들 한번 찾아보자 하신다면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이 요즘 계속 있어요.
내가 한 결정이 정말 복음을 바탕으로 한 것인가, 아니면 영향력이 있는 주변의 사람이나 주변 분위기에 의해서 결정된 것은 아닌가? 그렇게 한 행동이 정말 주님께 유익이 되었는지도 주님 앞에서 주님께서 그거 한번 계산해보고 이 나한테 어떤 유익을 줬는지 한번 계산해보자라고 하신다면 고개 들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그 고개를 든다면은 그건 교만이야 라고 얘기하겠죠. 근데 그럴 수는 없잖아요. 내가 주님 앞에 나와 일대일로 설 텐데. 재집회 때 우리가 이런 막 얘기를 하잖아요. 뭐 재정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꼼꼼하게 따지기도 하고 생각하고 뭐 틀린 부분에 있어서는 지적해서 수정도 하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서 재정팀은 매주 늦게까지 그거 정리하고 1원이라도 틀리면 다시 처음부터 그렇게 하잖아요. 이게 당연한 모습입니다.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정작 하나님은요, 누가 얼마를 했고 거기에 관심이 있을 것 같지가 않거든요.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 아시잖아요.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일꾼들이 2배 수익 냅니다. 칭찬받았어요. 교회 재정 그렇게 불렸다고 오늘날의 교회 주님께서 칭찬하십니까? 그거 아닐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잖아요. 이 청지기는요, 2배의 수익을 내지 않았어도 주님 칭찬하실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주인의 마음을, 주인이 뭘 원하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이 주님께서 하실 일인데 내게 기꺼이 맡겨주신 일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을 잊지 않고 주인 올 때까지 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하면 주님이 기쁨 될까 고민하면서 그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했을 때 주님 칭찬하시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칭찬한 것 아니에요? 2배가 더 됐구나, 칭찬한 그것 때문에, 2배 때문에 칭찬하셨을까요? 근데 반면에 한 달란트는요, 주인 오해하잖아요. 마음 모르잖아요. 심어둡니다. 묻어둡니다. 그러나 주인 무서워서 내가 이랬다고. 우리 예수님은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해서 차마 예수님의 얼굴을 쳐다볼 수조차 없던 베드로에게 다가오셔서 짓궂은 질문하십니다. 뭐라고요? 너 나 사랑하니? 이 사람들보다 더 나 사랑하느냐? 너 정말 나 사랑하느냐? 라고 질문하십니다. 베드로가요, 주님 앞에서 고개 푹 숙이고 있잖아요. 우리 주님 대답 들으십니다. 주님 아시잖아요. 사랑 확인하신 예수님께서 내 양을 치라고, 내 양 먹이라고 하십니다. 사랑 확인한 후에 그 양을 먹이세요.
여러분, 그 양은 눈에 보이는 양이 아닙니다. 그래 베드로야, 내 일 너에게 맡길게. 사랑으로 해주렴. 내 일을 너에게 맡길게. 그때 맡아서 하는 일이 주님의 일인 거예요. 그 일이 내 사명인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뒤집어서도 똑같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다시 본문을 보시면 사랑이라는 단어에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넣어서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시작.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하나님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없이 그 무엇도 의미 없는 일이에요. 하나님 사랑입니다. 결국 사랑 없는 모든 행위는 주님 기억하지도 않으세요. 주님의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한 해를 또 한 하루하루를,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복음으로 살아간다는 건요, 바로 사랑이신 하나님으로 살아감을 뜻합니다. 복음으로 살려 해도 낙심은 사라지지 않아요. 더 크게 역사합니다. 사탄이 그래서 오래된 그 무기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 바로 그것 때문 아닙니까? 세상의 풍파가 나를 비껴가지도 않아요. 그러나 복음으로 살려 할 때, 또한 사랑으로 살아가려 할 때에 없어지지 않는 낙심, 없어지지 않는 우울, 없어지지 않는 그 모든 상황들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능히 버틸 수 있고 견딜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 믿는 것입니다. 잠시 후에 우리가 고백할 찬양이 있어요. 거친 세상에도 실패해도 내가 주저앉을 이유가 있고, 어둠 속을 걸어가는 것처럼 어려운 때라고 할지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주께서 친히 사랑으로 나 대신에 죽어주신 증거, 못자국 난 손을 내밀어서 나 이것 잡으면 살 수 있으니까 이거 잡으라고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내가 주저앉을 이유가 없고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제1의 교우 모든 여러분의 생각과 모든 말과 모든 마음의 묵상에 하나님 사랑이 담겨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